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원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입니다. 여러분들 멜라토닌을 복용하고 계신가요? 멜라토닌은 우리 뇌에서 정상적으로 분비되는 호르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 한번 이걸 분리해 볼까요? 멜라라는 거는 멜라닌 색소라는 거죠. 검은색이라는 뜻입니다. 피부가 검어지는 것이 자외선에서 멜라닌 색소가 자극돼서 검게 변하는 거잖아요. 멜라라는 거는 검다란 뜻이고, 토닉은 어떤 일을 한다, 어떤 자극을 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합쳐서 검은 물질로 어떤 기능을 자극하는 거다라는 거죠. 이 멜라토닌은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에런 매너라는 사람이 처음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어둠에서 나타난다. 그래서 검다라고 하는 라틴어에서 따온 멜라라는 말을 붙여서 멜라토닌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이 멜라토닌은 머리 정중앙 뒤쪽에 위치하는 송과체라는 데서 분비가 됩니다. 송과체는 뭐냐면요, 솔방울 모양의 신경 덩어리란 뜻입니다. 거기에서 검은 호르몬, 어둠의 호르몬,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생성되고 분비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멜라토닌은 빛과 아주 상극입니다. 즉 빛에 의해서 생체 시계가 자극되면 자극된 생체 시계는 교감신경계 회로를 통해서 멜라토닌의 생성을 억제하게 됩니다. 즉 우리가 빛을 쬐고 적절하게 움직이고 음식을 맛있게 먹고 있을 때는 멜라토닌은 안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러한 자극이 없고 생체 시계가 꺼지게 되면 억제됐던 것들이 풀리니 멜라토닌이 분비되고 생성되고 분출되게 됩니다. 수면 호르몬, 어둠의 호르몬인 멜라토닌은 우리가 여러 가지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는 트립토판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에 의해서 생성되고 만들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트립토판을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으로 들어가서 세로토닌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 세로토닌은 행복물질, 각성물질로 작동되게 됩니다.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가 되면 우리가 정신을 맑게 돼서 낮에 활기차게 일하게 되고요. 또 행복물질로 작용해서 기분도 좋고 상쾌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세로토닌의 생성이 안 되거나 분비가 안 되는 경우에 우울증이 잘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울증 환자들한테 세로토닌의 농도를 높여주는 에스에스알아이 같은 약물을 처방으로 치료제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트립토판을 먹으면 세로토닌도 만들어지고 멜라토닌도 많이 만들어지니 깨어있기도 하고 자게 될 수도 있고 이게 뒤죽박죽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우리가 햇빛을 쬐게 되면 세로토닌에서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는 것이 억제가 되게 됩니다. 즉 햇빛 쬐고 움직이면 행복물질, 각성물질인 세로토닌이 많이 만들어져서 우리가 낮에 활기차게 화-, 일을 하게 되고 멜라토닌 생성은 억제가 되니 낮에 졸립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잘 시간이 돼서 빛이 차단되고 빛을 적게 보고 그 결과로 생체 시계가 꺼지게 되면 세로토닌에서 멜라토닌으로 넘어가는 과정이 억제됐던 것이 풀리게 됨으로써 멜라토닌이 왕성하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밤이 되고 생체 시계가 꺼져서 멜라토닌이 분비가 왕성하게 나타나게 되면 그 농도가 갑자기 올라가게 되는데 이때 올라갈 때를 딜모라고 합니다. Dim Light Melatonin Onset이라고 해서 옅은 빛 안에서 멜라토닌이 높게 올라가는 시간, 기울기가 급격히 올라가는 시간이 여러분들이 자는 시간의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분비되는 멜라토닌은 자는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분비가 됨으로써 우리는 잠을 잘 자게 됩니다. 그러면 멜라토닌은 어떤 일을 해서 우리는 잠을 잘 자게 할까요? 첫 번째 멜라토닌의 기능은 생체 시계에 붙어있는 멜라토닌 수용체에 멜라토닌이 붙어서 생체 시계가 중간에 깨어나지 않도록 완전히 소등시키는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는 동안에 생체 시계가 활성화되지 않는 거죠. 두 번째는 멜라토닌은 우리의 체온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체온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는 깊은 잠 그리고 깨지 않는 잠으로 유지하게 됩니다. 자는 일곱, 여덟 시간 동안에 우리는 평균적으로 일 도 정도의 체온이 떨어지게 됩니다. 바로 멜라토닌의 기능입니다. 또 하나의 멜라토닌의 기능은 자고 깨는 걸 조절하는 겁니다. 멜라토닌은 생체 시계가 꺼지면서 분출되기 때문에 언제 분비되느냐에 따라서 내가 자는 시간이 결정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을 이용해서 멜라토닌을 잠자는 시간을 이동시키도록, 즉 잠을 빨리 자게 하거나 늦게 자게 하기 위해서 멜라토닌을 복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멜라토닌은 일생을 걸쳐서 분비량이 좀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생후, 생후 육 개월에서 한 살이 될 때 멜라토닌의 분비가 시작이 되고 점차 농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고등학교 학생들, 즉 십 대 후반이 되면 일생에서 가장 많은 멜라토닌이 밤에 분비가 됩니다. 그 이후에는 멜라토닌의 분비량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게 됩니다. 오십오 세가 되면 젊었을 때 십 대 후반에 비해서 절반밖에 멜라토닌이 안 나오게 되죠. 안타깝게도 칠십 세가 넘어가게 되면 멜라토닌은 삼분의 일밖에 분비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멜라토닌이 부족한 결과로 잠들기도 어렵고 중간에 자주 깨고 깨고 나서 잠들, 다시 잠드는 게 어렵고 깊은 잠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 멜라토닌을 복용하게 되면 부족한 멜라토닌을 메꿀 수 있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멜라토닌을 인위적으로 사서 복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해외에 나가보면 멜라토닌은 누구나 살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으로 판매가 됩니다. 유럽이나 미국 여행 갔을 때 멜라토닌을 한두 통 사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멜라토닌을 구하려면 일반 약국에서나 슈퍼에서 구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서 처방을 받아야 됩니다. 이 차이는 뭘까요? 멜라토닌은 해외에서는 건강기능식품으로 분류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누구나 추출하거나 합성해서 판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합성된 그리고 추출된 멜라토닌을 우리가 복용하게 되면 삼십 분 정도 지나면 뇌로 올라가게 되고요. 한 시간 정도 지나면 우리 몸에서 거의 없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판매가 되고 처방되는 멜라토닌은 서방정입니다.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멜라토닌은 잠자는 일곱, 여덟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분비됐다가 없어지게 됩니다. 몸에서 나오는 멜라토닌이 분비되는 시간과 유사하게 일곱, 여덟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분비되는, 즉 천천히 천천히 멜라토닌이 나오도록 만든 합성된 가공된 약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러한 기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전문약으로 분류가 됩니다. 따라서 미국에서 가져온 멜라토닌과 달리 한국에서 처방되는 멜라토닌은 잠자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에 복용해야 됩니다. 복용한다고 해서 즉각적으로 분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서서히 녹아내기 때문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에 복용해야지 내가 자는 시간인 한두 시간 후에 잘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자기 직전에 복용하시게 되면 잠자는 시간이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밀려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누구나 구해서 가져오는 멜라토닌, 즉 영양제 멜라토닌은 잠자기 삼십 분 전에 복용하셔야 되고요. 한국에서 처방되는 전문약인 서방정 멜라토닌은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복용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좋은 잠을 자고 멜라토닌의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큰 부작용은 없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에 있어서 몇 가지 부작용을 경험하게 됩니다. 간의 기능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멜라토닌의 분해가 더디기 때문에 멜라토닌이 아침에 자고 나도 남아있어서 졸음을 느끼거나 움직이는데 활동력이 떨어진 걸 경험하게 됩니다. 또 멜라토닌은 우리의 체온을 떨어뜨리게 합니다. 체중이 마르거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환자들의 경우에는 체온이 기본적으로 정상인보다 낮습니다. 이런 분들이 멜라토닌을 복용하게 되면 밤에 오한을 느끼거나 추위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체중이 낮은 저체중 환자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들의 경우에는 멜라토닌의 복용을 자제하시거나 아주 적은 용량 일 밀리리터 내외 정도로 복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멜라토닌은 꿈꾸는 잠, 렘수면의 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사람에 있어서 멜라토닌을 복용하면 악몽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혹시 멜라토닌을 복용하고 꿈이 늘어나거나 악몽을 많이 꾸신다면 멜라토닌 농도를 줄이거나 복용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멜라토닌은 이와 같이 우리가 잘 자고 자는 시간을 고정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천연의 수면 호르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을 복용하게 되면 노화를 일으키는 산화물질을 제거하는 항산화 효과가 있고 암의 발생도 억제한다고 합니다. 또한 면역 기능을 높여서 면역력을 높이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자가항체가 생겨서 자기 몸을 공격하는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환자들의 경우에는 멜라토닌을 복용해서는 안 됩니다. 도리어 자가항체 생성을 높일 수 있으니까요.
그 외에도 뇌, 뇌와 위장관의 보호 효과뿐만 아니라 골밀도를 높여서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멜라토닌은 만병통치의 약물이거나 식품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런 것들은 사람에서 검증된 것들이 아니라 일부 설정된 실험에서 검증된 겁니다. 우리가 항산화 물질, 항산화 효과가 있는 여러 가지 물질이 있습니다. 마늘도 있고요, 양파도 있고요, 다양한 야채와 채소도 또 과일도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멜라토닌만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따라서 멜라토닌은 모든 병을 치료하고 우리의 신체를 정상화시키는 기능을 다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없습니다. 일부 연구에서 나타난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멜라토닌 이런 약으로 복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많은 음식에 멜라토닌을 만드는 트립토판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식사를 하신다면 멜라토닌이 부족한 일이 생기진 않습니다. 멜라토닌을 만드는 트립토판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한번 알아볼까요? 대표적인 게 견과류입니다. 호두, 땅콩, 피스타치오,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에는 멜라토닌 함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외에도 우유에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파인애플, 바나나에도 많이 들어있고요. 체리, 타트체리, 토마토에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현미쌀에도 트립토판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녁에 저녁 식사하고 나서 땅콩 한 다섯 알, 호두 한 알 정도 드시면 충분하고요. 그것도 부족한다면 바나나 반쪽 정도 잘라서 드신다면 여러분들의 멜라토닌은 충분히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멜라토닌을 약에서 찾지 마시고 음식에서 찾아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멜라토닌을 더 잘 만드는 또 다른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오늘 강의 드렸던 내용들입니다. 낮에 열심히 움직이시고 햇빛을 많이 쬐시고 그리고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인 생활을 하신다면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또 우리 몸의 과정을 통해서 생성된 멜라토닌을 우리 몸에 가득가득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밤에 잘 때 그것들이 방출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따라서 좋은 멜라토닌을 많이 만들고 싶다면 규칙적으로 식사하는 것 외에도 낮에 열심히 활동하시고 햇빛 쬐시고 정해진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뇌에는 멜라토닌이 풍부해서 보다 좋은 잠을 잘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우리의 잠을 조절하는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생학교.